안녕하세요, 로탱 입니다. 이번 리뷰 제품은 맥라렌 F1 제품입니다. 박스 정면부에는 맥라렌 F1 레이싱카의 모습이 나와 있고, 박스 뒷면에는 레이싱카의 뒷모습, 실제 차량의 모습과 steering wheel의 디테일이 나와 있습니다. Brick수는 이백사십오 개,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제품 구성은 brick bag 세 개, 매뉴얼 한 개, 스티커 한 개, 사 stud plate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 현재 F1 레이싱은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레이싱 대회이면서 세계 삼 대 스포츠입니다. F1 팀에는 열 개 팀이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 익숙한 이름의 업체들이 참가를 하고 있어요. 뭐 페라리, 맥라렌, 애스턴 마틴, 벤츠, 르노 등 실제 자동차를 제조하는 업체들이 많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 스피드 챔피언 시리즈로 벤츠 F1 레이싱카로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엔 맥라렌으로 나오게 되었네요. 다음에 나올 F1 레이싱카는 애스턴 마틴의 F1 레이싱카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페라리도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번 맥라렌 레이싱카를 조립하면서 느낀 점은 이전의 벤츠 F1 레이싱카보다는 확실한 외관의 디테일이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은 F1 레이싱카를 업그레이드하는 영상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미니피겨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헬멧에 맥라렌 로고가 눈에 들어오고 회색 슈트에 오렌지색 포인트가 들어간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헬멧에 이렇게 로고가 들어간 적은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을 쓴 모습이네요. 추가 구성으로 머리 brick이 들어있고요. 얼굴 printing은 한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레이싱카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외관에서부터 맥라렌의 진한 향기가 느껴집니다. 여러 스폰서들 때문에 스티커로 표현한 부분이 보이네요. Front wing 부분은 실제 레이싱카와 디테일은 조금 다르게 보이지만 외형적으로는 정말 비슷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Front wing main plate에는 구글 크롬의 스폰서 부분이 스티커로 되어 있고, front nose 부분에는 printing된 brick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Front wing의 end plate 쪽은 이제 표현도 되어 있지만은 차량의 색상에 맞게 스티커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싱카 중앙부에는 맥라렌 로고와 굴곡진 모습의 차량 디테일이 표현되어 있고, downforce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벤추리 터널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라운드 부분을 최대한 표현을 하려고 여러 brick을 사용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Front 타이어 쪽에 서스펜션 표현도 brick으로 되어 있어요. 이번에 맥라렌 레이싱카의 디테일을 한껏 살려준 포인트인데요. Slick 타이어의 피렐리 printing, 그리고 휠 커버까지 어, 이런 디테일까지 생각을 하다니 너무 아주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 F1 레이싱카에도 이런 타이어와 휠 커버의 표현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레이싱카의 엔진룸 부분인데요. 깨알 같은 스폰서 스티커들, 그리고 아래에 조그맣게 보이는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스티커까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 왼쪽에 보시면은 onboard 카메라가 이렇게 brick으로 표현되어 있고, rear wing과 연결되는 부분은 ski brick으로 표현을 하였는데 이전에 벤츠 레이싱카보다는 아주 깔끔하게 표현이 된 모습입니다. 레이싱카 뒤쪽은 rear wing과 tail lamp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Rear wing은 약간 둔탁하게 표현된 모습입니다. 이전에 벤츠 F1 레이싱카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드라이버가 이제 탑승하는 cockpit 쪽인데요. 사이드 미러는 스푼 모양의 brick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전에는 일 곱하기 일 brick으로 대충 사이드 미러를 표현했는데 어, 이번에는 엄청 참신한 brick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드라이버가 앉아있는 곳을 살펴보면은 steering wheel 외에는 좀 다른 표현은 없었습니다. 미니 피겨는 앉는 자세로 앉아있지만은 실제로는 거의 누워서 운전을 한다고 해요. 제품을 다 살펴봤는데요. 계속 리뷰에 말씀드렸던 F1 벤츠 레이싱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벤츠 F1 레이싱카만 나왔을 때만 해도 와 하고 소리를 질렀었는데 이렇게 몇 년 사이에 맥라렌과 비교하다 보니 벤츠가 많이 부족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사실 맥라렌 제품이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아요. 타이어 부분을 살펴보면은 slick 타이어가 아닌 웹 타이어 같은 타이어에 printing이 되어 있던 맥라렌과 다르게 커버를 씌우는 방식이었어요. 이 정도면 나름 벤츠 때도 이렇게 타이어 표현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Front wing과 front nose 표현은 벤츠랑 완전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맥라렌 때 정말 많이 발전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벤추리 터널 부분도 이제 단순하게 표현된 벤츠보다는 좀 더 맥라렌이 굴곡이 있어지고 F1 레이싱카 같은 느낌이 훨씬 많이 듭니다. 하지만 rear wing만큼은 둔탁하게 표현된 맥라렌보다는 벤츠 쪽이 좀 더 얄쌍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아까 말씀드린 단순 brick으로 표현한 것보다는 스푼 brick으로 참신하게 표현한 맥라렌이 더 마음에 드네요. 벤츠 때는 선수의 번호들이 새겨진 brick들이 들어있었는데 이번 맥라렌에는 그런 brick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차량의 길이를 살펴보면 front wing 부분을 제외하면 길이는 동일합니다. 이렇게 차량 하단부를 비교해보면 사 stud의 플레이트를 이용한 맥라렌 쪽이 좀 더 brick으로 요밀조밀하게 잘 표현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좀 더 굴곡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벤츠 쪽 하단부를 보면은 서스펜션 부분도 좀 단순하게 표현된 모습과 레이싱카의 하단부를 아주 심플하게 표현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맥라렌 F1 제품을 살펴보고 기존에 나왔던 벤츠 제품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F1 팬으로서 지속적인 레고 레이싱카가 출시되는 모습이 너무 좋았습니다. 레이싱카의 외관이 많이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헬멧의 로고, slick 타이어의 표현, 그리고 피넬리 printing, 휠 커버 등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는 그런 레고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아주 더 만족하는 제품이었습니다. 이제 페라리 F1 레이싱카가 레고로 한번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얼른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